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어, 지금 주가는 역대급 하락 위치에 와 있죠. 역, 역대급 하락 위치에 도달한 상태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공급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셀트리온 유럽 존재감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주가 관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는 모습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 공급계약 역대 분기 최대 규모로 공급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근데 주가를 보면은 너무나도 많이 밑으로 하락해 내려와 있죠. 성장을 계속하는 성장주 치고는 너무 심각하게 많이도 내려놨습니다. 분기 기준 역대 최대 규모 공급계약 체결했는데 미국, 유럽 등 지속해서 늘어나는 항체 바이오시밀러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사천이백삼십육억 규모의 공급계약을 체결을 했죠. 램시마, 램시마 에스씨, 유플라이마 혈액암 치료제, 트룩시마, 허주마, 아, 그리고 베그젤마 등 최근 주요 글로벌 시장에서 판매 승인을 받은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베그젤마, 유플라이마 등 신규 품목 중심의 성장세가 아, 계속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글로벌 공급을 위한 물량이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아, 신규로 개발한 아, 이런 제품들이 계속 수요가 늘고 있다. 뭐 영업, 영업이익 측면에서도 유리하게 작용을 하겠죠. 해외 판매 맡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유럽 직판 체제에 힘입어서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고, 일 분기 점유율 유럽에서 램시마가 육십일 점 칠 퍼센트, 트룩시마 이십이 점 일 퍼센트, 허주마 십구 점 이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기록을 했고, 램시마와 트룩시마의 점유율은 오리지널을 뛰어넘은 상황이다. 미국 시장에서 이 분기 램시마 삼십 점 이 퍼센트, 트룩시마 삼십 점 오 퍼센트 점유율을 달성을 했고, 램시마 에스씨가 미국에서 이제 신약허 절차를 진행 중이다. 자, 이 소식도 이제 곧 있으면 승인이 날 예정이죠. 그래서 꾸준히 예, 성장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는 유럽 주요 오 개국에서 십칠 퍼센트의 점유율, 독일에서 삼십삼, 프랑스 이십일 점유율 달성하면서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램시마 에스씨는 최근 유럽에 출시된 블록버스터 신약과 비교했을 때도 가장 빠른 속도로 성장 중이다. 계속 성장을 하고 있죠.
자, 요런 지금 성장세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니까 물량이 많이 필요하니까 역대 최대 규모의 예, 계약 체결이 일어났습니다. 셀트리온 시밀러 삼 종 유럽 주요 국가에서 존재감이 확대가 되고 있다. 같은 내용이죠. 계속해서 유럽에서의 셀트리온 입지는 정말로 강력하죠. 오리지널을 다 넘어서고 있는, 자, 그런 아주 강력한 시장 점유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유럽에서의 이런 이 셀트리온의 존재감 점점 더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계속 성과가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다. 합병이 완료되면은 개선된 원가율을 통해서 추가적인 가격 협상이 가능하게 되어서 입찰 참여 및 판매 기회가 확대가 되는 만큼 더 공격적으로 마케팅 전개하면서 유럽에서의 시장 지배력을 강화해 나갈 방침이다. 자, 이제 이런 이 소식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의 분위기는 별로 안 좋죠. 외인기관 매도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장 매도로 현재 진행 중인데, 지금 이차전지가 아주 하락이 좀 크게 나타나고 있죠. 지금 에코프로비엠 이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좀 큰 폭으로 하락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죠. 매출은 늘지만. 그런데 주가는 엄청난 상승이 올해 들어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실적이 따라가지 못하는 분위기, 이런 리포트가 나오면서 상당히 이제 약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워낙에 많이 달렸습니다. 올해 최고의 주식은 누가 뭐래도 이차전지죠. 그리고 로봇주들이죠. 자, 로봇 쪽도 그동안에 기대감으로 달렸던 부분 이제 좀 조정하고 있는데, 꿈과 희망으로 크게 많이 달린 종목들 조정이 오늘 좀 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선물은 상승을 하고 있죠. 이제 파월 의장의 에프오엠씨 결과에 대한 충격파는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하방 경직을 적어도 유지하겠다, 이런 분위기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차전지는 이 아주 강력하게 밀고 올라온 이 광기로 올라왔죠. 자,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이 마무리되고 있는 이런 분위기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최근에 이 폐암학회 그리고 각종 이제 발표 학회가 있었는데, 자, 그런 분위기에 대부분의 바이오주들이 그래도 이제 당연히 상승이 좀 나왔죠. 근데 유일하게 상승이 나오지 않은 이 바이오가 셀트리온 그룹이죠. 합병이라는 지금 이런 이 아주 큰 이벤트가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주가 흐름이 어떠한 세력이 있을 겁니다. 누가 어떤 꿍꿍이를 가지고 있는지는 알기가 힘든 상황이지만 계속 주가를 올리지 않고 하방으로 밀려는 이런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죠. 근데 좀 너무 심각하게 이렇게까지 내릴 이유가 없는데 어거지로 끌어내리고 있는 이런 분위기가 지속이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낙폭이 크게 시작을 했지만 마이너스 이 퍼센트 수준에서 이제 저가 매수 들어와서 올리고 있죠. 오늘 좋은 호재가 또 이렇게 나왔고 성장을 지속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명확하게 수치로 찍히고 있죠. 돈도 잘 버는 회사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병을 앞두고 주가가 계속해서 짓눌리고 있는 상황이다. 뭔가 어떤 세력들이 뭔가 이 목적을 가지고 주가를 누르고 있다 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시장의 제약바이오 분위기의 흐름과 그냥 땅판으로 어, 지 혼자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이 역대 최대 분, 이 분기 최대 공급계약 소식이 나오고 낮은 시작에 양봉을 만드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제약바이오 분위기는 그렇게 썩 좋지 못한 분위기죠. 자, 특정한 호재가 있는 모멘텀이 있는 알테오젠 혼자서 이제 강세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흐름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 흐름이다. 이런 분위기에 셀트리온 그룹은 하방 경직을 만들어내고 있다. 자, 이런 모습은 내릴 만큼 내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내릴 만큼 내렸죠. 직전 저점, 쌍바닥 형태 수준, 쌍바닥의 수준까지 시가에서 찍어주고 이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이런 분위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내릴 만큼 내렸고 여기에서 더 밑으로 밀고 내려가는 거는 이제 크게 용납을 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지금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고 있구나, 이렇게 해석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합병이 이제 시월 달로 넘어가고 이렇게 되면은 합병이 진행이 되죠. 시월 달에. 그러고 나면은 주가 흐름은 이제 정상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런 위치에서는 어떻게 흘러가든 간에 그냥 계속 관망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 홀딩하고 그래 합병이 진행이 되고 합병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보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합병이 안 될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 주식 매수 청구권 가격보다 밑으로 내려와 있지만 주식 매수 청구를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아 있죠. 주식 매수 청구를 실제로 하는 물량은 셀트리온에서 준비한 뭐 일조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걸 넘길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앞으로 성장 스토리가 아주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식 매수 청구권을 써서 합병을, 그러니까 그 시세 차익, 그 정도 시세 차익을 먹겠다. 나중에 이제 얼마 정도가 될지 모르겠지만 라고 할 가능성은 좀 희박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에서는 합병 가능성이 여전히 아주 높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는, 보는 게 좋을 거고, 그리고 합병이라는 이벤트가 마무리되면 주가는 이제 좀 정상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